박군 씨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저 지금 게임하고 있습니다.
게임이요?
네. 지금 잠깐 쉬는 시간이라 가지고 대기실에서 지금 게임하고 있었어요.
무슨 게임이죠?
트로트를 좋아하는 팬이라면 누구든지 해야 되는 게임입니다. 리듬에 맞춰서 하는 트로트 팡팡이라는 게임입니다. 트롯 팡팡 팡팡! 스타플래닛에서 트롯 팡팡 들어가셔서 대표 가수 선정하시고 공연을 시작을 누르면 노래가 플레이됩니다. 이렇게 노래를 들으면서 우리 다 같이 트롯 팡팡 눌러 눌러! 게임을 안 해도 노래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너무 좋죠? 네, 많은 트롯 팬분들께서 트롯 팡팡을 즐기시면서 스트레스도 해소하시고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트롯 가수도 응원하면서 여러분들 늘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박군도 여러분들과 같이 트롯 팡팡 열심히 할 거니까요. 여러분 트롯 팡팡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눌러 눌러! 네, 스타플래닛과 함께하는 트롯 팡팡에서 박군과 함께 트롯 팡팡, 트롯 팡팡 팡팡, 트롯 팡팡팡, 트롯 팡팡팡. 여러분 신나게 즐기세요.